Kicks a ball. 이렇게 하면 영어는 문장이 끝나. 이것만 써도 말이 된다는 거야. 그 다음에 누구한테?
Friend.
누구한테 찬 거야? 그렇지. 방향이니까 to
방향이 좋지 않다.
his. 오, 미안해요. 많이 아팠겠네요. 오, 방향이, 방향이 조금 잘못됐네요.
여기 해줘, 여기.
어, 그
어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어, 잘못 쳤어요. 거기 아니에요. 아니에요, 거기. 잘못 쳤어요.
떡볶이 차시.
데드볼.
됐죠? 이제, 음, 이제 좀 안심이 됐죠? 어, 예. 여기 맞으면 많이 아파요. 음, 잘못 쳤어요.
맞아요, 터져요.
안 돼요. 그거 우리끼리만의 비밀이에요. 근데 이제, 그거는 아파요. 어, 그거는 안 돼.
네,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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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져요.
아,
선생님, 근데 거기는 가슴 쪽인데요.
어, 가슴 상관없어요. 남자는 가슴이 없어요.
네? 어, 저 가슴 저, 저 엄마보다 가슴이 큰데요.
내가 커요.
저 엄마보다 가슴이 커요.
아니, 그 얘기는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아, 네. 네, 깜짝 놀랐잖아. 가슴이 더 크면 어떻게 됩니까?
어휴.